안녕하세요. 앨런 머스크.
안녕하세요, 풋찬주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오늘 영상은 코로나 때문에 운동을 못하다가 요즘 다시 시작하면서 팀원들에게 운동 준비를 이렇게 하자라는 영상입니다. 다른 분들도 풋살 하려고 모여서 바로 격하게 풋살 먼저 하지 마시고 준비 운동을 좀 해서 안 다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가볍게 풋살장 다섯 바퀴 정도 돌아줍시다. 운동 전 워밍업으로 하는 거고요. 체조를 하기 전이니까 다리에 무리 오지 않을 정도로만 땀만 조금 내주면서 뛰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몸을 체조로 다 풀고 볼 돌리기, 론도 훈련입니다. 론도 훈련은 판단력, 기본기, 상황인식 등등 실전 경기에 필요한 많은 요소들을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경기 전에 워밍업으로 꼭 진행해주면 좋습니다. 세 번째, 기본기 및 발바닥 볼 컨트롤 연습입니다. 이 인 일 조를 기본으로 짝을 이뤄서 볼을 주고받으면서 하는 발바닥 훈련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발바닥을 사용해야 한다는 점, 실전에서 쓰는 것과 같은 움직임으로 연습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경기 시작 전 전술회의입니다. 팀의 현 수준에 따라서 연습해야 할 부분을 어떻게 시도하면서 게임을 진행하자 라며 경기를 한다면 단순한 공놀이가 아닌 팀이 발전하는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소한 부분이라도 한두 가지 다짐을 하고 경기를 임하는 게 좋습니다.
밖에서도 누군가 실수를 보내면은 저희 볼인데 교체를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발바닥으로 볼을 잡아서 피보에게 연결을 잘 시켜보겠다, 또는 발바닥으로 볼을 잡고 등지기를 하여 볼키핑을 해보겠다 등등 생각을 하고 경기를 진행한다면 실력이 더 빠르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 볼인데 그냥 시작해서 저희 볼인데 공 맞고 교체해서 다음, 다음 교체 이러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상대 볼 맞고 우리 킥인이다 하면 볼 냅두고 그냥 다, 다
경기가 끝난 후에 잠시 휴식을 취한 후 다음 경기 시작 전에 꼭 피드백을 취해서 그 다음 경기에서 보완해야 할 점을 이야기한 후에 경기 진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나오고 바로 우리 팀 나온 다음에 우리 팀 교체는
지금까지 데몰리팀 정기훈련 영상이었고요. 세부적인 훈련 영상도 제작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서로 밖에서 밖에서 할 거니까 서로 마무리 확실하게 연습 많이 나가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화이팅 합시다.